개를 하려고 지금 생선살 버터에 볶아놓고 엘엘갈비 해놓고 또 은행이랑 호두랑 뭐 여러 가지 이 견과를 넣어가지고 예, 약식도 쪄놨어요.
엘갈비도 재놓고 한 열 개 정도? 열 가지?
아주 맛있어요.
끝내줘요. 김 싸 먹으면 끝내줘요. 오리지널 산적.
이렇게.
맛있겠다.
아, 음.
산적에다 밥 먹으면 되겠다. 음, 음, 음. 호박도 맛있겠다. 음, 음, 음. 오늘은 기름 냄새 풀풀 풍기는 날.
아. 어, 명절 때니까 기름, 집에서 기름 냄새 안 나면 좀, 좀 이상하죠. 명절 때는 다.
원래 평소에도 기름 냄새 풀풀이에요. <laughs> 수시로 먹을.
아, 이렇게 산적이 이렇게 우리는 큼직큼직하게, 우리 엄마는 이렇게, 이렇게 칼등으로 잔잔잔잔잔 다져서 더 얌전하게 해요.
음, 진짜 끝내줘. 고기도 많이 들어가잖아.
예. 고기도 이렇게 길게 소고기를 이렇게 길게 넣, 길게 또, 그리고 고사리, 도라지, 대파, 당근, 소고기, 예, 이렇게 재놓은 거.
응, 쭉쭉. 음, 이게 더 맛있어. 오리지널 양반가의 산적. 원래는 횡미라며 이게.
예, 이걸 햄이라고 그래요. 산적은 소고기만 넣어서 다 다진 것을 햄, 산적이라고 그러는데 요새 사람들은 그걸 산적이라고 하더라고요. 우리는 이걸 햄이라고 그래요. 햄미는, 예, 이걸 햄이에요, 본래가.
오리지널 용어. 횡미. <laughs> 양반가 음식이 궁중 음식이잖아. 음,
우리 남편도 파평윤씨로 양반가인데 우리 시어머니가 반란박씨예요. 그래가지고 이게 여자가 잘 들어와야 돼. 예, 여자가 음식 솜씨 좋고 그 가정에 명물 이어가야 되는데 우리 시어머니는 반찬 솜씨는 별, 내가 보, 볼 때는 보, 보고 배울 건 없었어요. 돌아가셔서 안 됐지만. <laughs> 그, 그, 그 파평씨가 아주 양반가인데도 음식 이런 거 전해 내려온 것은, 어, 그, 그 집 여, 여주인이 그걸 잘 계승하고 잘 음식을 했던, 예, 그 가정이면 괜찮은데, 이렇게.
음. 아, 먹음직스럽다.
아, 아주. 이거 이제, 이걸 이따가 서, 사람 먹기 전에 한번 또, 또 데피어도 좋아요.
이게 진짜 맛있잖아. 또 대표도 좋아요.
아,
뜨거워도 맛있고 식어도 맛있고. 식어도 맛있는 게 진짜 맛있네.
아.
음, 아, 호박도.
호박도 맛있어요.
우리 텃밭에서 난 재료예요.
우리.